밍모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게임 야코런 리듬매니아 가지고 와봤고요. 아, 오늘은 또 어떤 것들이 업데이트가 돼 있을지, 야코런이 업데이트를 진짜 자주 하기 때문에 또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 기대되신다면 여러분들 영상 좋아요 버튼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 밍모는 바로 한번 들어가보도록 하죠. 어? 뭔 소리야? 음. 자, 좋아요. 일단 룰렛 보상 싹 다 받아주도록 할게요. 돌려 돌려 행운의 룰렛. 아, 나이스 보석. 에너지. 에너지는 필요가 없는데. 아, 백보석 좋아요. 아, 백보석 좋아요. 에너지만 아니면 다 좋거든요. 오백보석. 아, 까비. 아, 오백보석 달달할 뻔. 자, 뭐 업데이트 된 거 있나? 한입충송? 브론즈 간 친구에게 불러주는 노래. 어? 어, 좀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왔네. 오늘 이런 것들 좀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해봐야겠다. 브론즈 간 친구에게 불러주는 노래. 자, 불가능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죠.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릴루 그거 참 안됐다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 너의 상실감 이루 말할 수
<laughs> 브론즈 같다고 놀리는 거구나.
룰루리 랄라 룰루룰루 힘내.
아, 콤보 이어가기 힘든데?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릴루 나도 브론즈 였었지 지금은 실버.
아, 오케이.
<laughs>
이것도 좀 연습을 해야 퍼펙트 콤보가 될 것 같아요. 연습 없이는 쉽지 않겠는데?
친구야 진 빠지지마 너 브론즈면 어때? 인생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 세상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 지구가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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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헷갈려. 어, 헷갈려. 와, 어, 너무 헷갈린데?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릴루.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어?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 넌 다시 실버로 갈 수 있어.
아, 진짜 킹 받겠다.
룰루리 랄라 룰루룰루 힘내.
<laughs> 아, 나도 킹 받네.
친구야 진 빠지지마 너
아, 뭐야. 어, 왜 부딪힌 거야? 못 봤는데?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 지구가 망한 것도 아니고 룰루리랄릴루.
안 먹어, 안 먹어. 하트 안 먹어. 그냥 장애물 피하는 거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어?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 넌 다시 실버로 갈 수 있어.
안, 아, 안 먹어, 안 먹어.
룰루리 랄라 힘내.
아, 이것도 하트 뒤에 숨겨놨구만, 장애물을.
친구야 진 빠지지마 너 브론즈면 어때?
자꾸 어디서 부딪히나 했더니
인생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 세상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 지구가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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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그냥 안 먹어버려. <laughs> 오케이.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릴루 그거 참 안됐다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
아니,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네요. 최근에 불가능 난이도 곡들이 되게 어려웠는데 얘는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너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호호호호호호 힘내.
아, 좋습니다. 아, 노래가 너무 킹받는데? <laughs> 다음은 한입충송 한번 보겠습니다. 가자.
한 입만 먹자며 반을 처먹는 너네 돈 주고 샀는데 못 먹는 인생이 레전드다. 한두 번 아니지 그놈의 한 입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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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륵사지 이 층 석탑.
똑똑똑 피카츄 먹는 걸 한 입에 다 처먹었지.
어, 위험했, 위험할 뻔했다.
내 오뎅을 한 입에 먹었을 땐
오, 어, 뭐야. 아, 안 보였어.
고추냉이로 널 매우 치고 싶었다. 내 닭다리를 한 입에 먹었을 때 널 대머리로 만들어달라고 기도했었다.
아, 못 먹겠다.
내 햄버거 한 입을 먹었을 땐 저주 인형을 만들까 했다. 내 뚝배기 불고기 한 입을 먹었을 땐 너의 뚝배기를 깨고 싶었다.
오케이.
한 입만 할 때마다 네 주저리를 볼 때마다 네 탈모를 기원했었다.
뭐니 뭐니 해도 한입충이 제일 빡칠 때는 밤에 라면 끓여 먹었을 때 아닙니까? 난 그때가 제일 킹받던데.
한 입만 먹자며 몽땅 처먹는 너 맨날 남의 거 처먹는 네 인생이 레전드다. 한두 번 아니지 그놈의 한 입만.
아, 이게 하트를 먹으려고 하면 죽을 수밖에 없음.
삼각김밥 산낙지 다양한 메뉴 그냥 다 처먹었지.
안 먹어버려야 돼. 오케이.
널 정의 이름으로 용서하지 않겠어.
한입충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어. <laughs> 아, 리얼. 아니, 밤 아홉 시쯤에 어, 라면 딱 하나 끓여가지고 딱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바로 튀어나오는 우리 누나. 아, 너무 킹받죠? 아, 진짜 나 그때 누나하고 진짜 피 터지게 싸웠었는데 너무 얄밉습니다. 너무 얄미워요. 물론 저도 그래봤습니다. 예. 자, 그러면은 오늘 한입충송도 해봤고 브론즈 간 친구에게 불러주는 노래도 해봤으니까 마지막으로 마라톤 안 해볼 수 없잖아요. 이제 두 시간 오십 분 남았으니까 최고 기록을 세워보자. 지금 내가 어? 와! 딱 백 위에요. 백 위. 어떻게 딱 백 위일 수가 있냐? 강화 좀 해줄게요. 진격의 하몽 강화. 오케이, Let's go. 자, 마라톤 모드. 어? 브이아이피 오백 미터부터 시작. 어, 뭐야? 어, 슈퍼스타트 뭐야? <laughs> 어, 이런 것도 생겼어? 캬이득 봅니다. 자, 이 물을 꾸준히 먹어주는 게 중요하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물만 잘 마셔주면 됩니다. 마라톤이죠. 수분 조절 잘 해줘야 됩니다. 자, 피버가 되면은 게임이 굉장히 편해지기 때문에 피버를 먹어주는 것도 좋지만 피버를 먹느라고 물을 못 마시면 그건 안 될 일이죠. 좋아요, 좋아요. 마라톤 모드는 막 이렇게 갑자기 엄청 어려워지거나 그러진 않는데 집중력이 중요해. 집중력이. 결국에는 집중력이 이 게임의 승패를 가로지른다. 뭐야, 왜 어렵지? 자, 물 한두 개쯤은 놓쳐도 돼요. 아, no! 진격의 하몽 발동해버렸고. 거북목 되겠어요, 밍모님! 이미 저는 백년 묵은 자라거북이에요.
오케이. 어! 어! 아니 근데 알파벳이 자꾸 E만 나오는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보고 있나? 아, no! 어, 와, 이화기 있네? 아니 구백오십 미터인데 이제부터 이화기가 된다고? 와우! 일단 최고 기록은 무조건 따놓은 당상스. 가자. F R, 그렇지. V M M 좋아요. 자, 천 미터 돌파. 최대한 멀리 가보자고. 빡겜이다. Oh no! 아, 진격의 하몽이 벌써 발동돼버리다니. 좋지 않다. 아, 이게 갈수록 어려워지는구나. 점점 장애물이 많아져요. 뭐야? 하지만 이어하기. 오, 좋아. 좀 쉬운데 이번 코스는? 그렇지. 천이백 미터까지 가보죠. 아, 좋아요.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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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좋아. 다시 안정적인 수분 보충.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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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지금 몇 위일까? 굉장히 궁금해요. 등수가 많이 올랐을라나? 아, 제발. 한 오십 위 안에만 들어갔으면 좋겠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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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Oh no! 아우, 이런 마지막에 거기에 충돌하다니. 자, 신기록 달성! 천삼백칠십삼 미터까지 왔고요. 볼게요. 저의 순위는 오십팔 위. 아, 아, 좀 아쉬운 기록인데? 아, 오십 위까지 가려면 천오백 미터까지는 가야 되네요. 이거 한번 진짜 집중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 한번 제대로 도전해봐. 가보자. 완전 빡게임 한번 가볼게요. 솔직히 top 텐은 좀 어렵고요. 아, top 이십 위 안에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어? 아, 이건 좀, 아, 좋지 않은 출발인데요. 천 미터 가서는 죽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쉬운데? 아, 괜찮아. 남은 이 한 목숨을 소중히 여기자. 아, 아! 와, 너무 못했다. 아, 나 왜 그러냐 진짜 밍모야. 아, 시야가 너무 좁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마지막 목숨 이거 하나로 대역전극을 한번 노려볼게요. 아! 천오백 미터. 아벼! 천육백.
그렇지, 그렇지. 아, 천칠백, 천칠백. 그렇지. 아! 아, 충격의 하몽. 어, 좋아요. 운이 좋았다. 아, no! 아, 이천 미터 갈 수 있었는데. 아우, 아까워라. 아, 그래도 일단 천오백 미터 넘었고요. 아, 과연 순위는 몇 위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아, 삼십이 위. 아, 탑 텐까지는 가보고 싶은데 탑 텐까지 가려면 삼천 미터를 넘어야 되네요. 쉽지 않은걸. 오케이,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본 게임 야코런 오늘 즐겨봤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맹나이 밍바.